안녕하세요. 퇴근 후 드라마입니다. MBC 지금 거신 전화는 재밌고 보고 계시죠? 드라마가 슬슬 사건에 대한 의문이 커지고 등장인물들은 감정선이 드러나고 있습니다. 전화 협박범이 내 아내와 바람을 피고 있다고 생각하는 백사언의 발상은 처음엔 터무니없다 생각했는데요. 사랑 없는 정략 결혼인데 왜 그렇게 생각했을까 싶었습니다. 근데 원작을 생각하니 이해가 갔어요. 백사언이 어릴 적부터 홍희주를 좋아하는 인물이었으니 그 감정이 이어지는 전개인가 봅니다. 늘 혼자라고 뭘 기대했냐고, 내 인생에서 뭐 쉬운 게 하나 있었냐고 마음 짠하게 울던 홍희주 뒤로 든든하게 등장하는 백사언. 그리고 자기 아내라고 밝히는 걸 보니 진짜 찐 사랑 맞는 것 같습니다. 감정을 숨기고 아내를 숨기고 살았던 삼 년의 시간 때문에 앞으로 희주를 잃을 수도 있다고 생각한 것 같아요. 이렇게 희주한테 든든한 지원군이 생긴 거겠죠. 그리고 희주가 아닌 진짜 전화 협박범에 대해 나왔는데요. 진짜 협박범이 이렇게 또 쉽게 얼굴이 공개되나 그렇게 생각하니 이 협박범은 진짜가 아니겠구나 싶었습니다. 단독 행동하지 말라고 하는 문자에서 보이는 것처럼 진짜 전화 협박범은 혼자가 아니라 조직인 듯합니다. 저는 그 조직의 우두머리, 보스가 지상우 선배인 것 같아요. 좋은 사람이에요. 라는 홍희주의 말이 복선인 것 같거든요. 이제까지 등장인물 중에 절대 아닐 것 같은 사람이 지상우거든요. 그리고 극중에 제일 착한 사람이나 가장 좋은 사람이 범인이 되기도 하니깐요. 어릴 적부터 홍희주를 짝사랑하고 주변에서 지켜주고 바라보는 눈빛이 범상치 않은 걸 보니 희주를 위한 비뚤어진 마음이 백사언을 향해 좋지 않게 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유튜버인 지상우는 채널명이 지상낙원이고 그 지상우를 좋아하는 사람들이 낙원이들이라고 하는 대사가 있었는데요. 그 낙원이들이 미스테리한 사건을 직접 만들고 다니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. 홍희주는 지키면서 백사언만을 흠집내기 위해서 지상우가 어디까지 하는지 함께 지켜봐야겠습니다. 선택적 함묵증이 왜 생긴 건지 그 이유가 나왔죠? 회장님 심기를 건드리지 않고 살아내기 위한 방법으로 희주한테 말을 하면 물거품이 되는 인어공주가 되라고 한 사람이 희주의 엄마였습니다. 우리 홍희주한테 지상우 말고는 어느 하나 따뜻한 손길이 없었을 것만 같은 유년 시절을 보냈을 것 같네요. 백사언이 이제 본인의 감정을 인정하는 일만 남았는데요. 든든하게 희주와 부부임을 밝히면서 등장했으니 이후 전개도 너무 궁금해집니다. 외롭게 태어나 외롭게 살고 있는 희주이지만 모든 사람과도 맞바꿀 수 있는 백사언이 있으니 백사언과의 러브라인이 이제 시작되길 기대해봅니다. 희주의 언니가 등장하면서 방해가 되는 전개도 이어질 예정이라 희주와 백사언이 서로의 마음을 확인하는데 희주 언니가 큰 역할을 해줄 것으로 생각됩니다. 희주의 인생에서 가장 큰 지원군이 백사언이라면 백사언이 가짜 백사언이라고 밝혀지는 시기에 희주가 그걸 잘 막아주고 지켜줄 것도 기대해봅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